지금 5시 20분입니다. 꽃님이한테 갑니다. 비가 와서 땅이 젖었고 지금도 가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매우 쌀쌀합니다. 제가 이렇게 가면 어제도 꽃님이가 이 왼쪽 컨테이너 있는 이쪽 원두막 쪽에서 나왔었거든요. 근데 모르죠. 내가 오는 줄 모를 수도 있어요. 꼼꼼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꽃님아, 냐옹, 꽃님이 냐옹. 여기서 차 나왔었는데 모르나 봅니다. 꽃님아, 꽃님이 어딨니? 냐옹, 꽃님아, 꽃님아. 다 먹었습니다. 이쪽은 어떻나? 아, 비가 또 빗방울이 굵어지네. 참. 얘 누구야? 깜짝이구나. 깜짝이가 여기 있네. 깜짝이가 여기 집에서 자나? 응? 저기로 빠졌네. 네, 깜짝입니다. 깜짝이가 여기 집에서 자는 것 같구나. 다행히 제 여기서 집에서 자면은 여기서 자면 좋습니다. 여기서 자면 되지. 제 엄마랑 떨어져서 자나 본데. 어휴, 비 와서 이거. 꽃님이도 왔습니다. 꽃님이 어디 있었니? 착하다. 네, 그릇을 닦고 밥을 주겠습니다. 날씨가 쌀쌀합니다. 바람이 부니까 비도 오고 그래서 오늘도 해가 뜰래나 날씨가 매우 흐렸어요. 아유, 우리 꽃님이랑 깜짝이 얼마나 추웠을까. 근데 깜짝이는 저쪽 그 급식소 있는데 겨울집이 3개 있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거 보니까 거기 어디서 잔 것 같아, 깜짝이는. 꽃님이는 어디서 잤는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닭가슴살 먹으려니까 저 깜짝이 저놈이 엄마 머리를 밀어대네. 나쁜 놈다.
어우, 바람이 엄청 붑니다. 어휴, 많이 춥겠는데. 고양이들 많이 춥겠어요. 바람이 무지하게 붑니다. 쟤 누군가? 무점이네. 무점이가 어디서 있다가 나타났네. 이 추운데. 아, 무점이 오래간만에 보네. 무점아, 반갑다. 와서 먹어라. 아이, 착하다. 무점이 아이, 착해. 와서 밥 먹어. 옳지. 무점이 와서 밥 먹어라. 무점이 오래간만이다. 야옹이다. 메리만 있어. 어떻게 된 거야? 어? 메리만 있고 얌전이는 없어. 얌전아! 얌전이 어디 갔나? 비 와서 없나? 아유, 얌전이 날씨가 안 좋으니까 딴 데로 자러 갔구나. 춥고 그러니까. 어떡하지? 메리야. <laughs> 메리는 먹을 건 줘야지. 알았어. 아, 이거 촬영하기가 좀 그러네. 메리 좀 줄까? 잠깐만. 비 들이친다고 이걸 이렇게 막아놨구나. 여기 사람들이. 응? 아, 고맙네. 공장에 계신 분들이 비들이 친다고 이 합판을 긴 걸 이렇게 덮어놨습니다. 고맙습니다. 메리야, 비 오는 대로 산책은 나가야겠지? 약식으로 하자, 약식으로. 어? 날이 추워갖고 바람 불고 막 물 고이고 그래갖고 산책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도 나갔다 와야지, 그치? 예. 얌전아, 너 어디 갔었어? 아까 부를 때 안 오고. 밥 다 먹었어? 그 맞아 먹어. 아이, 착해. 아유, 우리 얌전이 반갑다. 아유, 없어갖고 걱정했잖아. 어디 갔었어? 어디서 자고 온 거야, 얌전이? 어이, 착해, 우리 얌전이. 아이, 착하다. 그거 먹어. 그래. 어디 뭐 저 허름한 집 저기 저 뭐야 폐가에서 자고 나온 거야? 어디서 자고 나온 거야? 어, 알았어. 저기 뭐야 저 어? 메리 옆에서 자면 더 따뜻하지. 서로 체온을 유지하고 메리랑 잘 타협을 해봐.
지금 아침 6시 20분입니다. 근데 날이 흐리고 바람이 불어갖고 춥기도 하고 어둡습니다. 지금 코백이 집에 누가 자고 있나 보러 갑니다. 코백이 집에 누가 자고 있을까요? 소심이랑 구경이가 자고 있고 코백이도 들어와 있으면 좋겠는데. 쟤 누구야? 구경인데, 구경이 소심이 있었구나. 밥 줄게, 잠깐 기다려. 아이 착하다 우리 냐옹이들. 밥 줄게. 잠깐 기다려라. 밥 먹어라 얘들아. 밥 먹어. 그렇지. 구경이도 와서 밥 먹고 소심이도 와서 먹고. 왔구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저기 가서 밥 줘야 돼. 거기서 좀 혼나. 이리 와. 이리 와, 착해. 저리 가자.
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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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is the season to be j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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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on we now our gay appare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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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roll the ancient Yuletide caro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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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Fast away the old year passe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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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고양이 집을 이렇게 막아놨네, 그 자식이. 고양이들에게 못 오게, 나쁜 놈들. 아마 저쪽 그 집안에 있을 거예요.
속 좁은 새끼다. 밥이고 캔이고 다 먹어서 지금 사료 보충해주고 캔도 400g짜리 하나 넣어놨습니다. 물은 아직 있고. 여기 몰로랑, 아, 저기 마릴린이 보이네. 저기 마릴린이 있습니다. 마릴린, 몰로, 앨리스 이런 애들이 올 때가 됐습니다. 양! 저기 또 누구냐? 앨리스인가? 앨리스가 또 저기 있네. 애들이 일로 올 겁니다. 이 양순이네 농장은 오늘 그 친구가 나왔어요. 저쪽 밭 끝에서 일하고 있는데 가보니까 고양이 들락날락하는 구멍을 막아버렸어요. 근데 고양이들이 비닐하우스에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내가 고양이만 보이면 밥을 줄 거예요. 이게 뭐 자기 땅이라고 거짓말을 나한테 치고 200평 주인한테 자기가 샀다고 그러라고 얘기시키고 막 이래요. 등기부등본 열람하면 금방 나오는데 뭐 갱보다, 징보다 꽹과리가 더 시끄럽다고 흑살이 녀석이 더 난리치네. 아이고, 앨리스 왔어? 마릴린도 오고. 네가 그래봐야 뭐 소용없어. 내가 고양이 보이면 밥 줄 거야. 아, 괜히 나 때문에 고양이들만 괜히 협박당하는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아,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어. 아유, 그냥 가서 뭐라고 얘기하면 또 아침부터 싸움할 것 같아서 내가 많이 많이 참고 그러는데, 지 땅이라고 우기면 대부분 인터넷 등기소 들어가서 토지부 등본 띄워보면은 금방 나와요. 거짓말을 시키고 있어, 자식이. 아유. 앨리스 와서 먹는구나. 마릴린도 만나서 반갑다. 너네 엄마 몰로는 어디 간지 안 보이네. 와서 먹어라. 참 성격이 이상한 인간들도 많아. 응? 아, 고양이가 거기 있으면은 쥐도 없고, 어? 지네한테 피해 주는 게 뭐라고. 근데 저 친구가 가만히 보니까 저기 땅 사장님이 여자예요. 내가 한 10년 전부터 알고 쟤는 그 이후에 온 앤데, 그 사장님이 나 보면 농산물도 주고 나랑 얘기도 하고 그런 게 싫은 거라. 질투하는 거야. <laughs> 나 별 이상한 새끼 다 봤어. 아이고. 아니, 기가 막혀갖고 살다 살다 별일을 다 보네. <laughs> <laughs> 에이, 참. 재미나요, 세상살이가. 너가 암만 그래봐도 내가 문 열려 있고 고양이 있으면 내가 밥 줄 거야, 이 녀석아. 지금 고양이가 없어서 그냥 왔습니다. 아, 새침이가 있을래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춥습니다. 빗방울도 조금씩 떨어지고요. 아유, 우리 새침이 기다리고 있었어? 새침이? 어이, 착하다, 우리 새침이. 아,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들을 왜 그 자식은 그러는지 모르겠어. 거기 뭐 쥐도 잡아주고 지네 피해 하나도 안 주는데. 새침아 밥 줄게. 알았어, 알았어. 새침이만 있네. 응? 시침이 무대뻐 없네. 처음에 내가 여기 발견했을 때 그 살며시 개도 없고. 아까 보니까 뭘로도 새끼 끼고 있는지 바람 불고 춥고 그러니까 뭘로도 안 보였어요. 거기 마릴린이랑 그 앨리스가 먹고도 남을 거예요. 뭘로 먹을 것까지 있어. 나나! 고식이! 얘네들 저 비닐하우스 안에 살 거야. 추우니까. 그랬어? 아유, 거기서 나오는구나, 고식이가. 나나는? 나나는 어디 있어? 나나는 벌써 여기 와 있어? 알았어, 니네들 비닐하우스에 있었구나. 밥 줄게. 아유, 저 고식이는 저렇게 물고 뒤에 가서 <laughs> 먹고 저 녀석은 참 경계심이 강해. 나나 봐, 딱 앉아서 느긋하게 먹지. 내가 자기들한테 무슨 그 해롭게 한 것도 없는데 저 녀석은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아, 바람도 불고 뭐 비가 올래나? 하늘이 온통 찌푸리고 있습니다. 막 울고 싶은 것 같아요. 응? 구름이 잔뜩 꼈어요. 풀림 눕는 거 봐요. 와, 바람 엄청 부네. 야, 이 접시가 날아갔어요. 동물병원 고양이 태양이. 아, 예쁘다. 오, 멋져. 아는 척 좀 할까? 그랬어, 태양이? 한결같이 자리를 지키고 떠나지 않는 우리 방울이. 아유, 착하다. 누나가 비명 행사에도 슬픔을 딛고 일어나서 이렇게, 응? 꿋꿋이 살아가는 방울이. 지금도 누나 생각나면 막 운다며.
아유, 우리 방울이 착하다. 아유, 착해. 그래, 내가 맛있는 거 줄게. 아유, 우리 방울이 잘 먹는다. 먹고 배고프면은 저쪽에 건사를 해놓은 거 가서 먹고 물도 마시고 그래. 잘 씹어 먹네. 큰 덩어리도. 너무 커? 그래도 씹어 먹어야지, 씩씩하게. 옳지. 쥐도 잡아먹는데 뭐 그까짓 거 뭐. 안 그래? 그지? 잘 먹는다 우리 방울이. 새봄이를 외양간 근처에서 또 만났습니다. 닭가슴살을 줍니다. 아침에는 참치 통조림을 줬는데 저녁 때는 여기선 닭가슴살을 줍니다. 많이 먹어라 새봄이. 여기 차 많으니까 차 조심하고, 알았지? 어이, 착하다 우리 새봄이. <laughs> 많이 먹어. 좀 일찍 오니까 아무도 없네요. 컴컴이도 없고 덕컴이도 없고. 지금 밥만 주고 온 데가 저쪽에 자동차 시트 재활용품 보관소에도 밥이랑 그 참치를 다 먹었어요. 거기 꽉 채워주고, 외양간 요 컨테이너 있는데도 한 마리도 없어요. 허여멀건이도 없고 체리도 없고. 거기도 밥 다 먹은 거 꽉 채워주고 왔습니다. 여기도 컴컴이고 덕컴이고 없네요. 조금 일찍 오니까 이렇게 만나기가 어렵네. 얘네들이 딱 나올 시간에 기다리고 있구나. 여기도 밥은 없는 거 지금 다 채워주고 갑니다. 고물상 있는데 물상이네. 새끼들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지금 하얀 고양이를 처음 봅니다. 어이, 착하다. 어이, 하얀 고양이 드문데. 응? 어이, 착하다. 아유, 우리 수염이 야옹. 수염이 야옹이다. 아, 착해 우리 수염이. 배고파? 밥 줄게. 쟤 누구야? 누군데 쟤 쫓아오지? 아까도 또 야옹 지르면서. 컴컴이 녀석이 왜 열로 왔어? 목소리 들어보면 컴컴인 줄 알아. 컴컴아, 와서 먹어 여기. 컴컴이 먹으라고 여기다 줬어요. 저기도 밥을 줬는데 얘가 나를 쫄쫄 쫓아다니네. 컴컴이가. 먹어라 컴컴이. 갈게.
자, 캄캄이가 먹고 있습니다. 컴컴이가 먹고 있고, 조금 전에 영상을 못 잡았는데 여기 수염이 있는데 솔로몬이 왔어요. 근데 그냥 솔로몬이 컴컴이 여기 수염이가 컴컴이를 완전히 쥐잡듯이 잡아갖고 몇 바퀴 굴르고 막 그러더니 도망갔어요. 아유, 야, 수염이 만만치 않네. 솔로몬 그놈을 그렇게 혼내줬어. 그냥 아무데나 들이대면 안 돼. 솔로몬 그냥 동네 북이네. 응? 너한테도 터지고 담순이한테도 터지고. 솔로몬 어떡하냐. 많이 물렸나? 아까 막 두 바퀴 굴르고 난리가 났던데 그걸 영상에 담아야 되는데 못 담았어. 빨리 쫓아가서 말리려고 그러다가 그냥 도망가 버렸어. 솔로몬이 저 외양간 쪽으로 도망갔거든요. 내가 불러보겠습니다. 수염아, 너무 세게 하지 마. 그냥 겁줘서 쫓아보내. 아직 어린애인데. 박살나더구만. 어디 물린 데 없어? 피 안 나? 아유, 이 자식아, 아무데나 들이대면 그렇게 돼. 조그만 놈이 여기저기 다 들이대고 다니니까 터지지. 아유, 불쌍해라. 이리 와. 상처는 없네. 어디 물렸는지 막 몇 바퀴 막 돌고 깍 소리 나고 난리가 났었어요. 아유, 이 자식 아주 그냥. 그 큰 고양이들한테 네가 들이대니까 너가 경험이 적으니까 맨날 터지는 거야. 어? 수염이는 7살이야. 너 이제 한 살도 안, 만 한 살도 안 된 놈이 이길 수 있겠어? 쟤 누구야? 야옹! 쟤 누구야? 처음 보는 놈이네, 얘는 또. 넌 누구냐? 처음 본다. 어? 어휴, 고양이들이 많네. 시간대 이거 달리해서 나오니까. 어? 나중에 계속 만나면 내가 이름 줘줄게. 처음 보는 녀석이네. 어휴, 반갑다. 잘 지내자.